그들이 세례 성사를 변경할 때 그들은 사탄을 끊어버리겠다는 모든 약속들을 제거시킬 것이다. 왜냐하면 그들은 이 언급들이 구식이라고 선언할 것이기 때문이다. 2013년 8월 5일. 끔찍이 사랑하는 내 딸아, 내게 충직하게 남아있는 내 사랑스러운 성스러운 종들이 견뎌야만 할 박해 동안에 내 교회가 언제나 죽을 수 있다고 아무도 믿게 하지 마라. 내 신비체인 내 교회는 영원한 생명을 지니고 있다. 내 원수들이 성사들을 변경시키고 새 유물들, 새 십자가들, 그리고 새 실천들을 도입할 때, 그리고 나서 내 교회가 언제나 존재해왔던 대로 남아있다고 말할 때 그들은 거짓말을 하고 있다. 내 교회는 결코 변경될 수 없다. 그토록 많은 논쟁들이 혼인성사를 더럽히기 위하여 모든 국가 안에서 만들어질 것이다. 하느님의 원수들인 그들은 그리스도교 교인들이 동성애 부부들 사이의 혼인을 용납하기를 원하지만 그것은 내 아버지를 마음 상하시게 하기에 그들은 이를 결코 용납해서는 안 된다. 그것은 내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용납될 만한 일이 아니다. 그들이 세례 성사를 변경할 때 그들은 사탄을 끊어버리겠다는 모든 약속들을 제거시킬 것이다. 왜냐하면 그들은 이 언급들이 구식이며 역시 위협적이라고 선언할 것이기 때문이다. 그들은 세례 성사가 부적절하다고 말할 것이다. 그리고 나서 그들은 조금씩 내 가르침들에 대한 새로운 번역들을 도입할 것이다. 내 교회를 믿는 너희 모두들아, 너희는 결코 나를 배신해서는 안 된다. 내가 그 성사들을 주었기에 너희는 그 성사들에 대한 어느 대체물이든지 결코 용납해서는 안 된다. 나는 진리이다. 내 교회는 진리를 대표한다. 하지만 만일 너희가 내 모든 가르침들, 내 성사들을 유지한다면, 그리고 십자가상의 내 죽음이 너희의 구원을 확보하는 가장 위대한 희생이었음을 용납한다면 너희는 내 교회의 부분임을 다만 주장할 수 있다. 이방인들을 모욕하는 데 대한 두려움 때문에 진리로부터 벗어나는 것은 어느 것이든지 매우 위험하다. 너희가 하느님의 가르침들을 부인할 때, 그리고 새롭고 대체하는 어떤 교회를 따를 때 너희는 지상의 내 교회의 일부로 더 이상 남아있지 않을 것이다. 만일 너희가 거짓 예언자에 의해 도입될 새로운 이방의 관행들을 반대한다면 너희는 이단자로 간주될 것이다. 그리고 나서 그들은 내 이름으로 너희를 파문시키려 할 것이다. 만일 너희가 내게 충직하게 남아있다면, 그리고 이 사악한 속임수에 참가하기를 거부한다면 너희는 내 교회의 부분으로 남아있을 것이다. 이 모든 것들이 일어날 때 선택은 고통스러울 수도 있으나 그것은 매우 단순하다. 너희는 나를 위하거나 나를 거스르는 것 둘 중에 하나이다. 너희의 예수.